안녕하세요. 저는 중고등부 포르투갈 목장의 나하늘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아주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과 함께 교회를 다녔습니다. 예일교회에서 유아 세례를 받았고 주일엔 교회를 가야 한다는 것은 제겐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교회에는 친구들이 있었고 엄마는 매일 밤마다 자기 전에 기도를 해주셨으며 금요일마다 있었던 목장 모임은 화목했습니다. 유치부, 유초등부, 그리고 중고등부까지 올라오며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지금까지 자라면서 항상 교회와 함께했고 찬송을 부르는 것은 즐거웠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가끔 제가 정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있는가에 대해 궁금증을 가졌었습니다. 예수영접 모임에서 목사님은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자녀가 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으며 잘못을 한다 해도 자녀가 아니게 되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영접 모임 후 집으로 가는 길에 엄마와 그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제 믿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고 입교식에서 신앙을 고백하며 제 믿음의 확신을 가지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앞으로는 이 믿음을 의심하지 않을 것을 다짐합니다. 항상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고 응원해주신 부모님, 안주일 교육 목자님, 그리고 다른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